총선을 97일 앞두고 극단 유튜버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4일 방송인 김어준씨가 이재명 대표 피습 피해자의 당적 논란을 두고 중대범죄의 배후가 밝혀진 경우가 거의 없다고 주장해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또 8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 대표 피습을 두고 쇼라고 주장하는 영상도 올라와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유튜버들의 음모론이 기승을 부리면서 정치 양극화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유튜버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조회수인 만큼 대중들의 관심이 많은 총선이 대목으로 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치권에서도 유튜버들의 음모론을 두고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 경찰 수사와 함께 대책 기구를 꾸릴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 피습을 두고 나오는 음모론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